자, 이번에는 어, default tab controller가 아니고 어, tab controller를 직접 handling해서 어, 만드는 걸로 어, 해보겠습니다. 요게 default tab controller가 아닌 거를 하는 경우에 어, 지금 현재는 제가 디폴트 어, custom tab bar에서 만든 거를 그대로 지금 현재 갖고 왔어요. stateless widget이고 그리고 어, list my tabs 똑같고요. 여기에 어, 이 tab bar의 컨테이너로 감쌌던 거 똑같고 TabBarView 똑같습니다. 자, 그러면 현재 default tab bar를 쓰질 않았죠. 아, 이러면 만일에 이 상태에서 클릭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자, 클릭 해보겠습니다. 선택을 했더니 에러가 나죠. 자, 왜 그러냐면 지금 tab bar와 tab controller는 어, tab bar와 TabBarView는 tab controller가 필요해요. 그러니까 tab controller가 필요하고 그러면 그 tab controller가 tab bar와 요 tab bar와 TabBarView 사이에 어, coordination을 해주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default tab controller로 했을 때는 우리가 저기 그 tab controller에 대해서 걱정을 할 필요가 없었는데 어, tab controller를 써서 직접 우리가 handling 하고자 할 때는 tab controller를 우리가 어, 관리를 해줘야 됩니다. 자, 그런데 이 tab controller 직접 관리를 해주기 위해서는 관리를 해주기 위해서는 우리가 탭을 어, select 했을 때 표현되는 TabBarView를 표시하는 것도 저희가 해줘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state 관리를 저희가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stateless widget으로는 안 되고 이게 stateful widget으로 어, 바꿔야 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하나 더 말씀을 드리면 어, 이 tab bar를 tab bar에서 handling 하기 위해서는 어, single ticker provide state mixin이라는 거와 mixin을 해야 됩니다. 자, with single ticker provide state mixin, 아, 요것과 mixin을 해야 되고요. 자, 우리가 이제 쓸 tab controller가 이제 필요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tab controller 하고 제가 이거를 그냥 컨트롤러 아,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아까 제가 이 표현 표시하는 것도 저희가 관리를 해야 된다고 했죠. 그러니까 뭐냐면은 탭이 클릭될 때마다 state에 대한 거를 관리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탭이 select 됐는지를 알기 위해서 제가 int selected tab 영 이렇게 주도록 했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탭이 디폴트로 이제 선택이 되어 있는 상태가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이거를 저희가 쓰기 위해 가지고는 init state에 어, 컨트롤러를 generate 할 겁니다. 컨트롤러는 tab controller vsync. 자, 이걸 쓰기 위해서는 이렇게 tab controller를 generate 해야 됩니다. 그 vsync는 이 state widget 자체가 되는 거고요. length 음, my tabs length 라고 이렇게 tab controller에 알려줘야 됩니다. 그리고 이게 어, init state에서 우리가 이거를 했기 때문에 어, dispose 될 때 이거를 없애야 되겠죠. controller dispose. 자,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상태에서 어, 저희가 default tab controller로 아, 감싸는 게 아니니까 요 각각에 대해서 저희가 컨트롤러를 할당을 해줘야 됩니다. 음, 이 컨테이너의 tab bar에 저희가 컨트롤러를 할당을 해줘야 되고요. 컨트롤러 할당을 해줘야 되고 어, 마찬가지로 TabBarView에도 컨트롤러를 어, 활동, 어, 할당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tab하고 tab bar하고 TabBarView 사이에 어, 컨트롤러를 서로가 알아야지 어, coordination을 할 수가 있겠죠. 컨트롤러. 자, 어, 이렇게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제가 이거를 stateful widget 받기 때문에 hot restart를 하고요. 하면 뭐 이렇게 표시가 됐죠. 자, 이렇게 표시가 됐는데 요게 아래 이제 서로 다른 거를 이제 표시를 해주고 싶은 거예요. 표시를 해주고 싶기 때문에 제가 어 이게 tap 될 때마다 어 on tap 이벤트에 대해서 state를 처리를 해줘야 됩니다. On tap integer current tab set state selected tab equal current tab. 이렇게 하고요. 또 어, TabBarView에도 어, 이 state에 어, 맞게 자기의 어, 뭔가 색깔 같은 거를 좀 바꿔주는 걸로 해야 되겠죠. 그래서 칼라는 제가 여기서 어, selected tab 이 영이면 colors blue, 아니면 colors indigo. 자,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주소 입력 할 때마다 위에 탭에 효과가 나타나고 어, 색깔 바뀌는 거를 확인할 수 있죠. 그러니까 어, 뭘 하건 크게 default tab controller, 이게 뭐 default tab controller가 사실 더 편하죠. 어, 그리고 이 tab controller를 이 경우에는 왜 썼나 하는 생각이 드실 수 있어요. 어, 요거를 쓰는 경우에는 별도로 state를 management 해줘야 되거나 아니면 자기가 좀 더 fine tune을 하기 위해서 이거를 하는 건데 어, 이 예는 제가 예전에 내비게이션 하면서 내비게이션 behavior에 대해서 다룬 게 있거든요. 아, 그거를 한번 좀 참조를 어, 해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했으니까 그 다음번에는 요 탭의 모양을 좀 한번 바꾸는 걸로 이렇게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 tab control을 이용한 custom tab bar인데 이 탭의 모양이 동그란 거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걸 하기 위해서 제가 custom TabBar 투라고 되어 있는데 방금 했던 어, TabBar의 내용을 그대로 카피를 해왔어요. 근데 이번에는 어, 지금은 이게 선택이 된 게 하얗고 안에 이게 teal 칠백, 아니 teal 칠백이 아니라 어, deep purple 칠백으로 표시가 되는 거죠. 요게 반대로 표시가 됐고요. 근데 이번에 어떻게 할 거냐면 선택된 거가 바탕색이 요 색깔이에요. 요 색깔. 선택된 게 바탕 색깔이 요 색깔이고 글 색깔이 하얀 색깔로 표시가 되게 할 거예요. 그리고 모양은 이렇게 동그랗게 어, 바꾸도록 할 겁니다. 자, 그러면 일단 모양부터 한번 바꿔볼까요? 이게 전체가 다 동그란 건데 제가 이거가 좀 어, 많이 타원형이 되도록 그렇게 바꿀 거예요. 그래서 어, 이 border radius를 어, 어떻게 줄 거냐면 그냥 어, circular로 줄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top left, top right 어, 이게 필요가 없는 거죠. 없고요. 이게 그냥 circular 오십 점 영 이렇게 줘보겠습니다. Circular 오십 점 영을 주니까 이게 circular 모양으로 벌써 바뀌었죠. 제가 이렇게 칠 때마다 circular 모양으로 이게 바뀌었습니다. 뭐 이 상태만 해도 이렇게 나쁜 것 같지는 않아요. 그런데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요번에는 선택된 게 확실하게 선택된 거를 보이기 위해서 요 색깔을 어, 선택된 색깔을 바꾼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선택된 색깔은 어, deep purple 칠백이 아니라 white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unselected color가 요 경우에는 deep purple 칠백 이렇게 할 겁니다. 그리고 요 박스 decoration에 요 색깔도 deep purple 칠백으로 이렇게 바꿔줘야지 그 색깔이 맞겠죠. 자, 요거 hot restart 해보겠습니다.
아, 요거 제가 뭐, 어, 좀 추가로 더 해야 되는 게 있는데 뭘 빠져먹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 보면, 아, 그렇죠. 이거의 배경 색깔 자체를 화이트로 바꿔줘야 되는 거죠. 자, 화이트 바꿔주고, 자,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그러니까 이것도, 어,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 요 아래에도 공간을 좀 띄울 건지, 요 위에 공간 없을 건지, 요런 거는 이제 구현하시는 분의, 어, 선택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어, 이 TabBar를 아래에 표시하는 걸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abBar의 어, 위치를 아래로 바꾸는 걸 할 건데, 어, 그거를 하기 위해 가지고 요 세 번째 만들었던 거를 그대로 여기에 카피를 해왔습니다. 그러니까 요걸 카피를 했고, 요거를 이제 요 아래로 내릴 거예요. 요 아래로 내리는 거는 굉장히 간단합니다. 자, 요거를 카피를 해서 그대로 요 아래에 붙여주면 돼요. 자, 그러면 요렇게 아래에 탭이 요렇게 표시가 됐죠. 근데 뭔지 여기 위에 표시됐을 때 이게 굉장히 자연스러운데 아래 표시되니까 이게 조금 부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그러면 이거 고치는 거는 간단합니다. 이게 top left가 아니고 이게 bottom left가 되겠고 bottom right가 되겠죠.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이게, 어, 패딩이 있었죠? 패딩이 위에 변에 있었는데 이거를 bottom 텐으로 바꾸면, 자, 붙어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TabBar를, 어, 아래 표시를 하고 싶으면 그 TabBar와 TabBarView의 위치만 바꿔주시면 돼요. 위치만 바꿔주시면 되고, 그리고 여기 이제 탭의 모양을, 어, 여기 아래에 붙은 거에 맞게 적절하게, 어, 컨트롤을 해주시면, 어, 되겠습니다.
이상 어, 플러터 어, 탭 위젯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 탭은 AppBar의 bottom이나 어, bottom navigation bar 외에도 어, 상당히 쓸모가 많은 어, 위젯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적절하게 어, 위젯을 구성할 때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 오랫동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헤비프랜이었습니다.